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할 게임은 서든어택 크리 참가를 하게 되었는데요. 김블루님, 연담님, 노트님, 백헤드님, 춘향님 등등 계시는데 아 제가 제일 뉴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뉴비지만 이번 우승상은 제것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견해 보고요. 일단 상품이랑 상금이 걸린 미니 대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정해진 시간 한 시간 안에 경쟁자들보다 많은 키를 하면 되는 대회입니다. 그리고 해당 크리에이터를 응원 이번에 시청자들 의 대상으로 100만원 정도의 뭐 동품을 준다. 얘기를 들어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아한 판만 연습해볼까? 팀 데스매치로 해보자. 연습. 은행을 치다 방금은 당황했습니다, 잠시. 될거 아니에요. 어? 나 어디서 맞은 거야? 어? 괜찮아. 우승해준다고 말했잖아요. 자, 자. 녹박고녹박고 나는 앵얼지다. 야, 죽여. 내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바로? 에? 와! 팍! 아! 오케이. 여기 슬슬 할까? 저, 전신 모드. 지금 운영자님 보고 계셔가지고. 바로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여기 게임 들어가고 나서 카운트 하면 안 돼요? 자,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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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아! <laughs> 일좀 아니지! 자, 자, 열심히, 아, 열심히 죽이면 된다. 아, 아 나한 번도 못 죽였어. 안 돼, 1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1킬이라도 했잖아. 아.. 야, 눈잘 떠, 양아지. 어시스트라도 받아. 아, 왜안 죽어! 자, 다시. 집중해라. 바로 들어가. 바로 그냥 죽으면 다시 태어나면 돼. <laughs> 죽어가자, 그냥. 찾았다 <야>! no, no. 놀라! 놀라! 굿. 야, 공울로 붙지 았냐 방금? 아니었다고 하네요. 야, 11킬! 모임! 나 막지 말라고. 나 죽여버릴 거니까. 아, 이건 킬 인정 안 해주나? 빨리하자, 빨리, 빨리. 빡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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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겜. 나이스, 리벤지하고. 무시하고, 싸고, 가. 핵이나고요 저요? 제자 핵. 치소, 취소 아니, 일단 나, 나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여기 가지마, 가지마. 버려, 버려. 다른 데 가. 다른 데 가. 못 가면 다른 데 가면 돼. 오케이? 야! 딴 데가 막히면, 딴 데가 막히면. <laughs> 나이스, 얘들아 10킬 이상만 한다고 생각하지, 한 판에. 자. 헤드라인을 잡고 차분차분, 지금 손 떨려. 여기 가지면서 no, no. <laughs> 자, 비켜주면서, 슬쩍 재장전 해주면서, 놀라서 죽어주고, 수류탄 던져주고, 어, 잘못하졌는데요 야, 이렇치 않게 더블키랑, 바로 돌아, 바로 돌아, 바로 돌아서. 아, 나못고나이스야지 오케이, 나어저 이대로 하는데, 저 다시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자. 와일 1킬 했다. 오늘 죽는 수가 있어. 내, 내가 죽는다는 뜻이었어. 나 여기 있을 거야. 여기 한명 나오지 않나? 안 나오네. 여기 있나? 누구지? 죽었나 이미? 아, 제발, 한 대만! 개같이 가! 개같이 달려가! <laughs> 여기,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아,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나 이런 거래. 일위1비 하는 거. 조금 에바 나고 생각. 왜냐? 나는 재능충이니까. 저런 거에 화내지 맞는다는 듯. 나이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나이스, 잡았어. 지킬 이상씩만 하는 거야, 알았지? 나이스. 장전. 아, 나 장전 너무 자주 하나봐. 아, 이런 조심스러운 성격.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인간이야! 아! 대전하네? 아, 근데 졌어. 괜찮아. 잘했으니까. 빨리, 빨리, 빨리. 아! 기다려주면서 먹잇감을 사냥하는 애머이지 미치! 이제 당전안함여기있지 나무, 나무, 나무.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쟤가 눈이 안 좋아가지고. 근데 애들이 많았서 좋다. 나는 이게 희망인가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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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프다요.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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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 왜나 죽이고 싶은데 안 죽여지지? 나 진정해. 어, 어, 너있어 좀 참았다가 가면서 암무나 아속이 아 형님 제발 나이스 아 나이스 아니 아 놀라잖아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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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내가 날 죽인 건가? 이것도 킬수 포함되나요? 다시고 다시고 좋아 이야 이거 잘 되는데 여기 여기 괜찮은데 누구세요? 아 그러니까 이거 죽는 것도 뭐하는데 태어나는 것도 말라 계속 싸우는데? 진짜 제발 저 나가고 싶어 진짜 드디어 나가셨네 오케이 어시스트 와 진짜 바로 권총 들고 싸우게 되네 여기서 죽이고 죽이고 나 죽고 다시 튀어나서 죽이고 야 이거 무슨 좀비전 하는 것 같아 좀비전 와 미쳤다 여기 개 핫하네 어나 23킬 와 뭐야. 야, 여기 프로방스가 괜찮은데? 이 어, 잘못하면 되겠는데요, 님들아? 와진 미쳤다. 여기 그냥 핫한 곳이네. 아, 잠깐만, 나 너무... 봐. 아, 미치겠네. 이거 뭐야? 야, 여기 진짜 전쟁이야. 와 이거 개많아. 태어나자마자 반티되는 느낌. 뭐지? 아 졌다, 졌다. 태어나자마자 팡팡 터지네, 그냥. 야, 그래도 12킬. 탐겜 탐겜 무적이 있어서 좋아 여기가 겁나 싸워 겁나 죽어 야 무적이 있어서 그래서 좋아 야띵어 야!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잉 와 진짜 무적 그냥 바로 죽네 그냥 으악! 살려줘 자구할 야이놈들아 내가 죽게 와! 야, 33개. 아, 근데, 아, 진짜 여기, 아, 이렇게 죽고, 죽이고, 죽고, 죽이고 하니까 정신을 희폐해줘. 아, 스포리치 미칠 것 같아, 지금. 아, 많다. 살려줘. 와우! <laughs> 응. 무지성으로 글자고요 그러니까, 아 그냥 무지성으로 이렇게. 생각 없이 긁기, 생각 없이 긁기. 근데 원래 이렇게 많이 죽어요? 팀 데스매치는? 제가 어떻게 많이 죽는다고요? 나 폭탄이랑 자석으로 되어 있나 봐줘. 그런 것 같아. 폭날 라오는 대로 계속 붙게 되네? 시간 좀 남았나? 1분! 1분 남았다! 끝쪽으로 가자. 내가 신경 쓸곳이 적은. 으아아아아아아아! 왜나 진짜 재능충? 나이스. 아가비. 우 no. 귀야. 아이 끝났다 끝났어 와 님들아 저 235킬로 와 이거 1등상 가능성 있냐? 킹능성 있냐? 완전 <laughs> 튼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재밌어 나리